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고양 캐롯과 한국가스공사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롯은 모비스와 엘지 등 상위권 팀들을 연파하고 분위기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모기업의 재정 악화로 인해 선수단 급여가 일주일 밀리는 등 외적으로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지만 선수단은 동요 없이 경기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엘지전에서 삼 점 슛 다섯 개 포함 이십일 득점을 기록한 전성현을 비롯해 이정현과 로슨의 빅쓰리는 육십 점을 합작하며 팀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가스공사는 삼성전을 승리하며 중위권 추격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유도훈 감독이 전자랜드 시절 함께했던 데본 스캇을 대체 외인으로 영입했는데 첫 경기부터 십오 득점을 기록하며 활약했고 이대헌도 공격적인 림 어택으로 활약했습니다. 스캇의 가세로 출전 시간을 조절할 할로웨이의 생산력도 살아날 것으로 보이기에 앞으로 더 선전을 기대할 만합니다. 캐롯은 사이먼의 이탈에도 로슨이 매경기 풀타임 가깝게 소화하며 맹활약 중이지만 빅쓰리에 대한 의존도가 큽니다. 이종현과 김진유 등이 수비에서 힘을 내지만 벤치 자원의 득점 지원이 없습니다. 차바이와 우동현 등이 벤치에 나서 외곽포를 지원하고 있고 이대성이 팀을 이끌 가스공사가 연승팀 대결에서 승리할 것입니다. 가스공사의 승리를 봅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